수비가 부족하면 은퇴 시기가 앞당겨진다. KIA 타이거즈의 외야수 나성범은 동기 김선빈과 함께 팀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야수이다. 불혹의 4번 타자 최형우가 원소속팀 삼성으로 돌아가며 그는 맏형 역할을 맡게 됐다. 최고령 야수임에도 올해 다시 주장을 수행한다. 2024년 우승을 이끈 캡틴이었지만 지난해에는 부상으로 오랜 결장을 겪으며 팀이 8위로 추락하는 아픔을 겪어야 했다. 개인적으로는 3년째 발목을 잡은 부상의 그림자를 벗고 완전한 출전을 향해 도전장을 던졌다. 2022년 FA 이적 첫 해, 그는 144경기 정경기 출장이라는 강한 내구성을 증명했다. 개인 통산 5번째 정경기 출전이었다. 타율 0.320, 21홈런, 97타점, OPS 0.910의 성적으로 기대에 부응했다. 그러나 2023년 종아리 근육 손상, 2024년 허벅지 부상, 2025년 종아리 근육 손상으로 완전한 시즌을 소화하지 못했다. 24시즌에는 0.291, 21홈런, 80타점을 기록하며 우승에 기여했지만 동시에 부상병동이라는 별칭도 얻었다. 챔피언스필드에서 만난 그는 과거에는 아프지 않고 매경기 출전하던 선수였다. 3년 연속 부상을 겪으니 기분이 좋을 수 없다. 정경기 풀타임을 약 5시즌 정도 소화했었다. 그게 아무런 일도 아닌 것처럼 여겨진다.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나 인식이 변하면서 화가 나기도 한다. 다시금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풀타임 출전에 도전하겠다고 굳은 의지를 밝혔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건강이다. 144경기 전부는 아니더라도 최소 120경기 이상은 뛰어야 한다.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훈련 방식을 바꿨다. 체중을 줄이고 몸의 유연성과 가동 범위를 늘리기 위해 꾸준히 필라테스를 이어가고 있다. 식이 조절로 3kg 정도 감량했다. 창원에서 기술 훈련보다는 체력 기르기에 집중했다. 지난해 마무리 훈련 때 필라테스를 시작해 부족한 부분을 채웠고 창원에서도 다른 강사와 계속해왔다. 분명히 효과가 있다고 느낀다고 전했다. 올해는 선수 기용 방법에서도 변화가 예상된다. 주로 우익수로 출전했으나 이제는 지명타자로도 종종 나설 것이다. 이범호감독은 최형우가 빠진 지명타자 자리에 나성범과 김선빈을 교대로 활용할 방침이다.
이는 두 선수의 체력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풀타임 활약을 이끌어내기 위한 조치다. 나성범이 지명타자로 나서면 우익수 자리를 누구로 채울지 고민이 깊다. 나성범은 지명타자 역할을 반기지 않는다. 그 이유는 명확했다. 감독님의 기용 방식은 모르겠지만 지타 대비보다는 항상 수비에 나설 준비를 갖추겠다. 수비에 대한 욕심이 있다. 수비를 하지 않으면 은퇴가 가까워진다고 느낀다. 러닝을 열심히 하고 보강 계획도 세울 것이다. 캠프에서 더욱 갈고 닦겠다. 최선을 다해 수비할 수 있음을 보여주겠다고 말했다. 이어 NC 시절 2020년 무릎 수술 후 복귀할 때 지명타자와 우익수를 반반씩 소화했다. 적응하기 어려웠다. 평소 익숙한 루틴이 아니었다. 공수 교대 시 가볍게 뛰며 밸런스도 잡히고 타석에서의 부족한 점을 버리며 수비에 집중할 수 있었다. 지타를 하면 그 생각만 하게 된다. 수비를 하면 잡념을 떨쳐낼 수 있다고 설명했다. 주장으로서 자존심도 내비쳤다. 올해 기아의 전력을 상위 5팀으로 보는 시각은 거의 없다. 단 2년 전 강력한 전력으로 통산 12번째 우승을 차지했던 팀이 이제 하위권으로 밀려난 상황이다. 4번 타자 최형우와 주전 유격수 박찬호의 이적으로 전력 손실이 컸고 상대적으로 보강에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팀 전력이 약화됐다고 평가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그렇게 생각지 않는다. 아시아 쿼터도 존재하고 새로운 외국인 타자까지 합류했다. 몇몇 선수가 없다고 해서 약체란 말을 듣고 싶지 않다. 자존심이 상한다. 내 스스로 더 분발해야 한다. 김선빈 역시 체중을 많이 감량했다. 각자 느끼는 바가 있다. 나를 포함한 고참 선수들도 다시 한번 단단히 뭉쳐나가겠다. 우려하시는 팬 여러분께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해 보이겠다고 결의를 밝혔다. KIA 타이거즈와 나성범의 동행은 이제 절반을 넘어섰다. 2021년 시즌 마감 후 기아는 총액 150억 원, 계약금 60억, 연봉 60억, 옵션 30억 이라는 거액을 투자했다. 이는 김광현의 계약이 갱신되기 전까지 2017년 이대호와 함께 역대 FA 최고액 공동 기록이었다.
호랑이 유니폼을 입은 나성범에 대한 기대는 실로 하늘 높았다. 그러나 계약 기간의 중반을 지난 현재 객관적으로 평가해보면 이 계약은 성공과는 거리가 멀다. 수치가 모든 것을 증명한다. 이적 첫 해인 2022년을 제외하면 나성범은 단 한 차례도 완전한 풀타임 시즌을 채우지 못했다. 2023년 58경기, 2024년 102경기에 그쳤고 2025년에는 82경기 출전에 타율 0.268, 10홈런이라는 경력 최악의 성적을 기록했다. 팀의 중심 타자가 자리를 비우고 출전에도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니 팀 성적이 좋을 수 없었다. 2025년 기아가 8위로 곤두박질 친 데에는 제 컨디션이 아닌 나성범의 영향이 매우 컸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하다. 성공하면 찬사를 받지만 실패하면 비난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이치다. 150억 원이라는 거액을 받는 선수에게는 더욱 그러하다. 고액의 연봉은 반드시 뛰어나야 한다는 의무이자 명령이다. 만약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에 따르는 날카로운 비판은 온전히 선수가 짊어져야 할 몫이다. 지금 나성범을 향한 팬들의 실망과 질책이 지나치다고만은 볼 수 없는 까닭이다. 더 큰 어려움은 앞날이다. 지금까지 나성범의 잦은 공백을 메꿔주던 거인 최형우가 이제 팀에 없다. 최형우는 나이가 들어도 꾸준함의 상징으로 팀 타선을 받쳐왔다. 하지만 그 버팀목이 사라진 지금 기아 타선의 중심을 잡아줄 선수는 오직 나성범뿐이다. 외국인 타자 해럴드 카스트로와 김도영이 3번과 5번을 맡게 되겠으나 솔직히 이들은 거대한 장타자보다는 중장거리 타자에 가깝다. 팀이 위기 때 한 방으로 판세를 뒤집는 4번 타자의 존재감은 결국 나성범이 보여주어야 한다. 이제 더는 부상으로 약한 나성범은 허용되지 않는 이유다. 수비 부담을 줄이고 지명타자로 나서는 경우라도 그는 타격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해야만 한다. 과거 기아는 2017년 최형우 영입으로 두 차례의 통합 우승이라는 성공을 맛보았다. 그 달콤한 기억은 나성범에 대한 대규모 투자로 이어졌다. 그러나 지금까지 나성범의 영입은 아픈 실패로 기록되고 있다. 최근 기아 구단이 외부 FA 시장에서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합리주의를 강조하는 것은 나성범 계약의 실패가 준 충격과 관련이 있다는 분석도 가능하다. 이제 나성범에게 남아있는 계약 기간은 정확히 2년이다. 이 2년은 그의 야구 인생 전체를 가를 가장 중요한 기로다. 2년 후 나성범은 한국 나이로 38세가 된다.
만약 지금과 같은 부상과 부진이 계속된다면 그는 150억 먹튀라는 오명과 함께 FA 시장의 냉담한 시선을 마주해야 할 수 있다. 반대로 앞으로 2년간 극적인 재기에 성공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최형우의 경우처럼 2에서 3년의 연장 계약을 통해 오랜 활약의 길을 열 수 있을 것이다. 나성범의 부활은 기아에게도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생존 과제다. 더 이상의 자원 투입은 어렵다. 외부에서 추가적인 거포를 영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결국 나성범이 해결사가 되어야 한다. 차갑게 평가하자면 지금까지는 실패한 계약이다. 이 냉엄한 현실을 뒤집을 기회는 앞으로 2년뿐이다. 나성범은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자신의 진가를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을까? 기아 명문 구단의 재건은 나성범의 배트에 달려있다.